창업아카데미 행사가 있었습니다. 서부 천안역 캐노피 설치 기념 행사가 있었습니다. 선문대학교 총 선거가 있었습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어르신들께 안마를 해드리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4월 30일 국제회의실 오후 2시 4학년 학생들을 위한 청년 취업 아카데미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박준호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국제회의실에서 4학년 학생들을 위한 청년 취업 아카데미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녹색성장 주도형 품질 관리자를 양성하고 서비스, 관광산업 취업 과정을 설명하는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
청년 실업 부분이 요즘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한 실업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중앙정부에서는 엄청난 많은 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돈을 투자하는 그 사업으로서 지금 청년 취업 아카데미 사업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학생들을 지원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 한국품질재단에서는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4학년 학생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원하시는 직무에 관련돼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해야지 성공적인 취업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경력개발센터와 인적자원개발팀이 함께 진행한 것으로 국가에서 취업 교육도 받고 취업 연계까지 가능한 4학년들에게 유용한 지식을 전해주는 행사였습니다. 이상 서문 위클리 뉴스 박준우 기자였습니다.
천안 서부역 캐노피 시설 설치 완공으로 학생들의 원활한 이용을 알아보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학생지원처장님의 따뜻한 배려가 느껴지는 시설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송민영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천안 서부역 캐노피는 학생지원처와 천안시의 협력으로 2013년 5월 1일에 설치되었습니다. 2013년 5월 1일 수요일 오전 9시 학생지원처장은 시설물 이용에 대한 학생들의 이용 편의를 알아보기 위해 방문하셨습니다.
셔틀장에 이런 시설물이 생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비 올 때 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원래 셔틀 탈 때 너무 좀 황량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데 이런 거 생겨가지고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셔틀장에 이런 시설물이 생겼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여름에 이제 셔틀 자주 이용하는데 비도 피할 수 있고 뭐 햇빛도 가려서 땀도 덜 나겠고 셔틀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찌푸리는 일 없이 잘 기다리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셔틀장 위치를 동부역에서 서부역으로 옮기셨는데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제 동부역에 있었는데 너무나 교통이 복잡하고 또 학생들이 아침 시간에 학교에 빨리 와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시간이 지연돼 가지고 많은 예산을 들여서 동부에서 서부역으로 이렇게 설치하게 됐습니다.
이 시설물을 설치하셨는데 뭐 어떤 계기가 있으신가요?
시설을 함으로 인해서 학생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통학의 즐거움을 통해서 학교 생활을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성공하는 선문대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선문대학교는 세심한 학생의 그 만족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캐노피 시설이 없을 때에는 눈이나 비가 왔을 때에 대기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캐노피 시설이 설치되고 나서 비가 오는 궂은 날씨나 햇빛이 쨍쨍한 맑은 날씨에도 셔틀장 이용이 더욱 편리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설물이 생겨 학생들이 편안한 학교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송민영 기자였습니다.
2013년 5월 8일 수요일 아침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각 건물 중앙 로비에서 선문대학교 총선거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윤재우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선문대학교 선거를 맞이하여 많은 학생들이 참여로 재투표 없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선거로 총학생회장 이문형, 부회장 김지연, 신학순결대 회장 손효명, 부회장 전소훈, 인문외국어대 회장 최혁, 부회장 이용선, 사회과학대 회장 박병준, 부회장 김유선, 국제평화대 회장 윤지연, 부회장 조미진, 건강보건대 회장 손상식, 부회장 김미영, 공과대 회장 엄성민, 부회장 김원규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과학대 기호 2번 사회과학대 기호 2번!
안녕하십니까. 사회과학대 회장 박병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과학대 부회장 김유선입니다.
네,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투명한 학비 운영, 학생들의 취직을 위한 정보 제공 및 격려금, 장학금 지원, 그리고 사회대 모든 학생의 의견을 수렴하는 2,500명 학생이 하나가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개설하여 모두가 하나 되는 사회과학대를 만들겠습니다. 사회과학대!
하이파이브!
안녕하십니까. 국제평화대 학생회장으로 출마한 윤지연,
부회장으로 출마한 조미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우리 하나됨의 시작 악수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출마를 했는데요.
악수라는 이름에 걸맞게 북평대 모든 학우분들과 한 분 한 분 정말 손 맞닿을 수 있는 그런 공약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과방 지원이라든지 또 북평대 장학금, 또한 한국인 학생들과 또 외국인 유학생분들과도 또 하나 될 수 있는 이런 장을 마련하는 그런 공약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저희가 할 많은 공약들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북평대 우리 악수합시다!
이번 선거로 당선된 각 총학생회 당선자들이 다음 학기부터 1년 동안 선거 공약을 지켜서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윤재호 기자였습니다.
2013년 5월 8일 수요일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교내에서 일하고 계시는 어르신들께 사랑의 마음을 전달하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송민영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교내에서 일하고 계시는 어른들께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뜻으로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본 행사는 8시 30분에 공대 1층 중앙에서 국제 PTP의 시작으로 본관에서 사닥다리, 기숙사에서 징검다리, 학생회관과 도서관에서 샤프뮤지션, 원화관과 보건관에서 YMCA, 마지막으로 인문관과 자연관에서 나누리가 어른들께 카네이션을 달아주는 것으로 행사가 마감되었습니다.
어버이날을 맞아서 이렇게 꽃달기 행사를 진행하셨는데 행사의 목적이 있으신가요?
매년 5월 8일 우리 그 자원봉사 동아리 연합회라고 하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 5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서 여기 학교에 계시는 환경미화원 분들이나 아니면 경비원 분들, 그리고 우리 각종 복지매장에 계신 분들, 어르신들께 이 카네이션 달아드리기를 행사를 실시하면서 어른들을 공경하는 마음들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셨어요?
네, 오늘 저도 이런 행사 처음 해봤는데 아버지, 어머니 같은 분들께 이렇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를 하니까 저희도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또 이렇게 학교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어버이날을 맞아서 꽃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이렇게 꽃을 받았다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학교를 위해서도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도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딸 같은 학생들한테 이렇게 꽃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회봉사센터 소속 자원봉사동아리 연합회 봉사동아리 50여 명의 학생은 환경미화원과 경비원, 복지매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100여 명의 어르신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고마움을 전하고 청소도 함께 실시하였습니다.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송민영 기자였습니다.
2013년 5월 8일 수요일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교내에서 일하고 계시는 어르신들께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영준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스포츠과학부 스포츠보건 전공 학생들이 환경미화원과 경비원, 복지 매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어르신들께 혈압과 인바디 측정, 몸에 맞는 전신 마사지 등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학생들의 전공과 연계된 재능 기부를 통해 보다 전문적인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행사를 열게 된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
이번 목적은 저희가 이번 어버이날을 맞이하여서 그 스포츠 보건 전공 학생들이 선문대 교직원 및 관리자분들에게 저희가 저희 전공을 살려서 좀 마사지를 해드리려고 감사의 표시를 전해드리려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버이날을 맞아서 마사지 해드렸는데 소감이 어떠셨어요?
우리 그 학생들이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 어른들인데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서 정말 고맙고 아주 시원하게 아주 잘 마사지를 잘하네요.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작년보다도 좀 많이 그 숙달이 된 것도 같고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저희가 항상 마사지를 연습하고 저희끼리만 연습했는데 이렇게 어버이날 준비해서 저희가 직접 이 교직원분들이랑 어른분들께 마사지를 해서 어른들 다 좋아하셔서 저희도 다 기분 좋게 해서 뿌듯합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들과 선문대 교직원 및 관리자분들이 친목을 형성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어르신분들과 학생들 모두가 사랑의 마음을 전할 수 있었던 행사였습니다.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최영준 기자였습니다.
선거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당선된 학생회장 여러분, 다음 학기부터 좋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이상 SM뉴스 이경은이었습니다.